여러분 안녕하세요, 에이미입니다. 오늘은 퍼스널 컬러가 다크이신 분들이 겨울에 어떻게 화장을 하면 좋을지, 제가 가을 웜 톤이라고는 하지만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가을 다크라고 진단을 받았거든요. 그때 퍼스널 컬러 쌤이 해준 말씀이 너무 뮤트한 거를 발라도 힘 빠진, 그러니까 뭔가 명도를 잘 이용해서 확실히 저명도의 메이크업을 하면은 얼굴이 훨씬 살아날 거다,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, 그래서 오늘은 그런 명도 차이를 이용해서 좀 메이크업을 해봤어요. 그래서 이 립스틱도 여러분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어떤 색상을 사용했는지는 본격적인 영상에서 확인을 해주시고, 그러면 오늘 겟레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뭘 해줘야 하나. 오랜만에 겟레디 하니까 <laughs> 뭔가 어색한 이 느낌은 뭐지? 요거는 이즈앤트리의 히알루로닉 토너인데 스킨팩 할 때 굉장히 좋더라고요. 스펀지는 요거 필리밀리의 히알루론산 화장솜입니다. 요, 요 화장솜 되게 좋다? 스킨팩 하기에도 굉장히 좋고 닥토 하기에도 좋고, 스킨팩 할 때는 그냥 이렇게 붙이고 있으면 돼요. 이 면적도 굉장히 넓어가지고 이렇게 두 개, 그리고 이마에 하나, 반 잘라가지고 코랑 이 턱에 딱 붙여. 이렇게 해준 다음에 요거 아이소이의 인텐시브 리프팅 세럼. 아니 나는 맨날 이렇게 뚜껑을 잃어버려. 오늘 무슨 일정이 있냐면, 저기 뭐야, 제가 저번 영상에서 그 뷰티즌 활동하게 됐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발대식을 오늘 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 남양주에서 어, 서울까지 또 굽이굽이 나가야 돼요. 어, 정말 귀찮아. 크림 같은 거 바를 때 이 팔자주름도 이렇게 내리지 마시고 이렇게 올려주시고, 눈가 부분도 쓸어서 위로, 뭔가 위로 착 붙게. 그 다음에 선크림 바르. 그리고 선크림 같은 거 이렇게 바르고 남잖아요. 꼭 이렇게 손등에다가 발라주세요. 여러분 손등도 자외선 차단을 해줘야 돼요. 목도 마찬가지고. 왜냐면 손도 늙거든. 한 가지 좋은 습관은 목을 이렇게 발라준 다음에 뒤에서 승모근 라인을 한번 쓸어주세요. 저는 공부하느냐고 되게 많이 앉아있기 때문에 그 이 승모근 라인이 진짜 개쩔거든요. 이 상부 승모근이. 이거요. 보여요, 여러분? 이렇게 볼록한 거? <laughs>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한번 손으로 잘 쓸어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어, 쿠션을 발라줄 건데 헤라 스킨 레디언스 글로우 쿠션 십칠 호 엔 일 컬러 가져왔습니다. 헤라 쿠션 너무 써보고 싶었는데 지금 비싸가지고 못 사고 있었거든요. 근데 헤라에서 선물로 주셨습니다. 이거를 제가 써봤는데 확실히 뭔가 비싼 게 느껴지는 그런 쿠션이랄까? 찍어서 덜고 이렇게. 응. 색상도 굉장히 화사한데 엄청 자연스럽고 뉴트럴 컬러임에도 불구하고 은근 뭔가 그런 연한 핑크기가 돌아가지고 색상이 굉장히 화사하게 올라가더라고요. 그리고 뭔가 입자가 고운 게 느껴진달까? <laughs> 입자가 고와가지고 굉장히 블렌딩이 잘 돼요. 저 한 번 아까 찍었잖아요. 근데 이렇게 코 옆부터 지금 이렇게 얼굴 반쪽을 다 칠했거든요.
굉장히 잘 퍼져나가고 뭔가 굉장히 뭔가 쫀쫀한 느낌? 이렇게 하니까 뭔가 깻잎 머리 같은데. 쿠션 바를 때도 좀 입체감 있게 올라가야 되는 부분에 먼저 발라주시는 게 좋거든요. 그래서 저는 항상 이 광대 쪽부터 발라가지고 그 다음에 코 넘어오고 마지막에 이 턱 라인. 근데 막 유분이 완전 올라온다거나 이런 느낌은 아니고 손에다가 발랐을 때 살짝 뭔가 포슬거리는 느낌? 세미 글로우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다음에 여러분 로라메르시에 팩트로 유분기 좀 잡아줄게요. 이게 이렇게 빵꾸가 나가지고 퍼프로 찍으면 살짝 균일하게 올라가지 못하는 면이 있더라고요. 브러쉬를 좀 써줄게요. 여러분 설날 잘 보내셨나요? 오늘이 그 설날 끝나고 바로 그 다음 날인데 솔직히 저는 백수니까 뭐 연휴가 뭐 그렇게 좋았다 뭐 그럴 것도 없지만 여러분들은 일도 하시고 학교도 가실 테니. 아니 진짜로 설날 때 너무 많이 먹었더니 살이 훅 찌더라고요, 정말로. 특히 이제 저는 여러분들이 다이어트 하시면 보통 이게 저녁을 조절하시잖아요. 근데 저는 아침을 조절해요. 왜냐면 저녁에 내 마음이 어떻게 될지 모르고 <laughs> 뭘 시켜 먹을지 모르고 어, 그렇기 때문에 설날에 막 제사 지내고 그러면은 아침 일찍부터 일어나가지고 밥 먹잖아요. 그러니까 그 아침을 조절을 안 하고 계속 먹으니까 심지어 그 아침이 굉장히 고칼로리죠. 만둣국에 제사 음식 막 맛있는 거 다 있고 그러니까 살이 일 킬로그램가 훅 찌더라고요. 심지어 헬스장은 안 열어가지고 가지도 못하고. <laughs> 자, 그 다음에 여러분 눈썹 그려줄 건데 눈썹은 롬앤의 한올플랫브로우 어, 그레이스 토프라는, 제가 머리가 흑발이고 그리고 오늘은 약간 그런 가을 다크나 겨울 다크 화장을 할 거잖아요. 그러니까 명도가 굉장히 중요해요. 대비감을 좀 살려줘야 되고 명도를 전체적으로 저명도에 맞춰줘야 된단 말이죠. 너무 붉은색도 아니고 너무 갈색도 아닌 딱 중간에 그런 컬러인데요. 그래서 오늘 이 색상을 써주겠습니다. 이렇게 차이가 있죠? 자, 그 다음에 여러분 이걸로 눈 유분을 살짝 잡아주겠습니다. 첫 번째 색깔 써줄게요. 아니, 여러분 오늘이 수요일이거든요. 드디어 다음 주 월요일 날에 일본을 갑니다. 삼 박 사 일 짧은 일정이지만 간 김에 약간 다 하고 싶어가지고 진짜 일정을 다 쏟아 넣었거든요. 그러니까 너무 피곤할 것 같은데 또 한편으로 기대되는. 제가 다녀온 맛집들 제 인스타 스토리 하이라이트에다가 잘 정리해놓을게요. 그리고 이 중간 색상으로 코 쉐딩도 좀 넣어줄게요. 오늘 다크 화장을 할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음영감이 확실하게 보이게 좀 넣어줄게요. 요 눈썹에서 코로 내려오는 이 라인. 근데 여러분 내가 이거 계획하면서 살짝 J가 됐다고 느꼈던 건 뭔지 알아요? 이게 너무 체계적이야. 가서 어디 맛집 갈지 이런 거 다 정리해놨고, 그리고 혹시나 웨이팅이 있을 때를 대비해서 근처에 어떤 식당이 있는지 이런 것도 다 알아봤다니까요. 이 정도면 J 아니에요, 여러분. 그리고 심지어 이제 가서 릴스 같은 거 찍어야 되잖아요. 난 나름 유튜버니까. 그래서 그 릴스 뭐 찍을지도 다 정리해놨어요. 다 계획해놨다고요. 이 정도면 J 아니냐고. 그 아까 유분기 잡았잖아요. 유분기 잡을 때 여기 라인을 특히 잘 유분을 잡아주셔야 되는 게 뭐냐면, 안 그러면 이거 나중에 쉐딩할 때 여기 부분이 떡져가지고 좀 안 예쁘게 되거든요. 그래서 유분 잡을 때 광대 뭐 이런 쪽만 잡지 마시고 이 턱 라인도 좀 잘 잡아주세요. 왜 이렇게 오늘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순둥순둥해 보이지? 이러면 안 되는데. Good! 섀도우는 오늘 요거 세 개를 사용해 줄 건데 먼저 소개를 좀 드리면 클리오 프로아이 팔레트의 아늑한 골목 산책, 그리고 겨울 느낌을 살려줄 로즈 컬러인데요. 이게 너무 예뻐요. 요거는 미샤의 로즈 폼폼, 그리고 어, 펄 올려줄 미샤의 모던 섀도우입니다. 이 팔레트는 제가 퍼스널 컬러 갔을 때 가을 다크분들한테 강추하셨던 팔레트거든요. 근데 얘가 살짝 아쉬운 게 펄이 이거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일단은 어떻게 해줄 거냐면, 여러분 이 색 있죠? 어, 이 뭔가 갈색인 듯 살구색인 듯한 이 색을 쫑쫑쫑쫑 묻혀서 어, 눈 전체적으로 베이스를 조금 얹어줄게요. 자, 그 다음에요 여러분, 이 색깔을 살살 묻혀서 쌍꺼풀 라인 쪽에만 좀 깔아줄게요. 자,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면 제가 아까 가져온 요 십사 호 로즈 폼폼이라는 색깔인데 굉장히 뭐랄까 뮤트하면서도 분위기 있게 좀 눌러주는 그런 로즈 컬러인데 겨울에 이 색을 쓰면은 좀 무게감 있어 보이고 굉장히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색을 깔아줄 건데 아까 요 밑에는 갈색깔을 살짝 깔아놨잖아요. 그 위로 좀 얹어줄게요. 이렇게 깔아주고 뒤쪽을 이걸로 막아줄게요. 그리고 언더도 좀 로즈빛으로 물들여주면 예쁘거든요. 그리고 여러분 저 맨날 하는 언더 트임을 조금 줄게요. 가장 진한 색상을 긁어서 이런 브러쉬를 활용해주시면 좋은데 요거를 살짝 잡아서 납작하게 만든 다음에 빼줄게요. 이 앞부분 자연스럽게 채워줄게요. 이게 눈 앞머리를 채워주면은 눈매가 굉장히 좀 깊이 있어 보인단 말이죠. 그래서 darkest의 화장을 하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눈 앞머리도 살짝 채워주세요. 그리고 아이라인 그려주기 전에 방금 썼던 이 컬러로 먼저 가이드라인을 좀 그려줄게요. 아무래도 화장이 화장이다 보니까 제 평소 라인보다는 살짝 올려서 그리는 게 좋겠죠? 이렇게 살짝 가이드라인 잡아주고 아이라인은 굉장히 날카롭게 뺄 수 있는 이 키스미 아이라이너를 사용해줄게요. 방금 그려놓은 이 라인을 따라서 착. 이 라이너가 막 점막 채우고 이러기 좋은데 굉장히 훌렁훌렁 거려가지고 살짝 난이도가 있어요. 이렇게 이쪽도 해주고 올게요. 이거 필리밀리 히팅 뷰러로 음, 뷰러 좀 해주고 올게요. 오늘은 마스카라 안 하고 속눈썹을 좀 붙여볼까 봐요. 그래서 럭키래쉬 이거 두 개 좀 사용해줄게요. 이거를 포인트로 한 세네 가닥 정도만 붙이고 그 사이사이에 얘를 좀 붙여주도록 할게요. 얘를 점막 쪽에다가 올려주세요.
이렇게. 풀도 너무 많이 묻히면 그 풀 무게 때문에 좀 가라앉거든요, 속눈썹이. 그러니까 풀도 많이 묻히지 마시고 짠! 이렇게 포인트로 네 개만 붙인 다음에 얘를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여러분 이렇게 다 붙였는데 어때요? 짠! 마스카라까지 해주는데 여러분 어때요? 차이. <laughs> 대박이다. 자, 여러분 이렇게 마스카라까지 다 해주고 왔습니다. 그다음에 블러셔를 좀 써줄 건데 블러셔는 오늘 이거를 두 개를 들고 왔어요. 색이 너무 달라가지고 당황스러우셨죠? 다크스트의 메이크업을 하기 위해서 오늘 이 블러셔를 하고 싶은데 이게 색깔이 굉장히 진하고 잘하면은 그 일본의 그 가부키인가? 그것처럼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랑 좀 섞어서 써줄까 봐요. 이렇게 살살살 긁어서 그러니까 좀 베이스를 깔아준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. 어, 이거 자체만으로도 너무 예쁜데? 그다음에 이거를 올려줄게. 더샘의 샘물 싱글 블러셔. 이거는 정말 색이 너무 진하고 발색도 잘 되는 편이라서 많이 털어주고 사용해줄게요. 짠! 오! 아주 괜찮구만. 그다음에 코끝이랑 턱끝에도 살짝 이거의 갈색에 이거의 붉은색이 슬쩍 올라간 그런 느낌? 색이 확실히 섞인 게 보이니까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. 그다음에 여러분 블러셔를 안 했잖아요. 블러셔는 이거 제가 맨날 사용하는 디올 팔레트의 이거. 요, 요 가운데 이 하이라이터가 너무 예쁘더라고요. 이 광대 쪽에 전반적으로 슬쩍 하이라이팅 줄게요. 보여요, 여러분? 광이 싹 올라간 거? 다음에 여러분 마지막으로 립스틱만 남았잖아요. 뭘 쓸까 하다가 지금 이 블러셔에 살짝 붉은빛을 올려줬기 때문에 입술에도 그런 뭔가 블랙 체리 같은 그런 게 올라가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이거 두 개 가져왔거든요. 요거는 롬앤 주시 래스팅의 이십 호 다크 코코넛이라는 색상입니다. 좀 글로시한 느낌인데 이렇게. 지금 화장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? 탱글거리는 느낌이 확실히 보이게 올려주고, 그리고 이런 글로시한 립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. 음빠 음빠 하면은 광이 다 망가집니다. 위에는 두 번 발랐고 아래에는 세 번을 발랐고, 여기에다가 여러분 이거는 정말로 그러니까 거의 약간 검정색인 롬앤의 밀크티 벨벳 틴트 공구 블랙티라는 색상입니다. 이거를 실생활에서 바를 수 있을까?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그동안 안 발랐었는데 오늘 메이크업에 안쪽에만 살짝 바르면 너무 예쁘겠다라는 생각이 갑자기 빡 들어가지고 안쪽에만. 너무 많이 올라가서 당황하셨죠? 이거 면봉으로 짠! 이렇게 해서 오늘 메이크업이 완성이 됐습니다. 손이 다 <laughs> 엉망이 돼버렸어. 자, 그러면 오늘 겟레디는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